반갑습니다. 경자만블입니다. 어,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 벌써 토요일이 지나고 일요일 저녁 시간이 됐습니다. 어, 다음 주부터 또 한 주 어, 화끈한 어, 주식 시장이 됐으면 어, 하는 바람이고요. 어, 주말 동안 어, 주식 관련된 서적들 많이 읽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오늘은 어, 볼린져밴드에 관련해 가지고 어, 제가 몇 가지 어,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여러 가지 어, 주식에는 여러 가지 보조 지표가 있지만 어, 보조 지표도 보조 지표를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어, 여러분들에게 유용하게 어, 작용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안 그러면 뭐 이것저것 보조 지표가 상당히 많지만 그거를 그냥 설정만 하고 어, 사용을 안 하신다면 아무런 어, 도움이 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 그 중에서도 어, 제가 가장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볼린져밴드에 대해서 오늘은 어, 강의와 함께 어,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볼린져밴드의 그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어, 먼저 볼린져밴드라는 것은 어, 주가 변동에 따라 상하 밴드의 폭이 같이 움직이게 하여 주가의 움직임을 밴드 내에서 판단하고자 고안된 주가 지표를 말하는데요. 어, 이 볼린져밴드의 뭐 여러 가지 수식, 어, 이거를 만들어지는 뭐 표준 편차라든지 이러한 아, 것들이 있지만 사실 그런 것까지 내부적인 디테일한 것까지는 어, 뭐 따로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셔가지고 어, 확인을 해보셔도 되지만 어, 구체적인 부분까지는 그렇게 어, 알고 계시지 않으셔도 아, 큰 문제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볼린져밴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볼린져밴드의 사용법, 그리고 설정 방법, 어, 그리고 볼린져밴드를 통한 매매 방법들을 아, 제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보조 지표들은 아, 사실 보조 지표는 보조 지표일 뿐이고요. 아, 주가의 변동성은 아, 이 지표에 아, 모두 확실하게 뭐 정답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요. 변동성은 항상 지표와는 다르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점 꼭 명심하셔야 되고요. 어, 이러한 지표를 보기 전에 먼저 기본적 분석, 어떤 회사인지 그리고 어떠한 일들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사전적으로 미리 어, 공부가 되셔야 되고요. 아, 사전적으로 어, 알고 어, 넘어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지표, 어, 보조 지표들과 함께 기술적 분석을 하신다면 좀 더 아, 높은 확률로 어, 주식시장을 어, 이겨갈 수 있는 음, 그러한 방법들을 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볼린져밴드 음, 설정 방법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어, 어, 에이치티에스를 보시면, 잠시만요. 네. 에이치티에스를 보시면, 아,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뭐 캔들의 유형이나 여러가지, 아, 방법들을 통해 가지고 지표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가격 지표에, 아, 여기 볼린저 밴드라는, 아, 밴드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어, 고저 중 해가지고 뭐 숫자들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가격 지표에는 고저 중 이렇게 종 설정을 하시고 승수는 이, 그리고 기간은 이십 일, 이평 반복은 단순 이평으로 하셔가지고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지수 이평과 여러가지, 어, 이평들도 여러가지가 있지만, 아, 굳이 뭐 다른 지수 이평이나 단수, 다, 다른 뭐 최소 자승 이런 거를 설정할 필요는 없으시고요. 단순 이평만 하셔도, 아, 충분히, 어, 그러한 신호를 잡아낼 수 있으니까요. 단순 이평 그리고 승수 이, 기간은 이십 일로 하셔가지고 적용 누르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아, 저는 미리, 어, 하나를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하나는 지워버리고요. 그거를 설정을 하시면 이렇게 화면에 상단선과 하단선, 어, 잠시만요. 이렇게 상단선과 하단선 그리고 중심선 이 세 가지의 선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 볼린저 밴드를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볼린저 밴드는 주가의 어떠한 흐름과 함께 볼린저 밴드도 마찬가지로 폭이 좁아졌다 늘어났다 그리고 좁아졌다 늘어났다 이러한 흐름을 반복하게 되는데요. 사실 볼린저 밴드의 어떠한, 어, 구간 구간마다 이 특징들이 있습니다. 주가가 올라왔다 볼린저 밴드의 하단선에 부딪히고 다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상단선에 부딪히고 다시 하락을 하고 하단선에 부딪히고 다시 상승을 하고 상단선에 부딪히고 중심선에 부딪히고 상단선에 부딪히고 다시 하단선에 부딪히고 이러한 흐름을 반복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볼린저 밴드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어, 우선 볼린저 밴드 하나만 보시지 마시고요. 제가 이야기 드렸던 이러한 수급들, 수급들이 발생됐던 시점들을, 어, 시점들을, 어, 시작점으로 해서, 자, 여기서 어떠한 거래량, 대량 거래량이 발생이 됐습니다. 대량 거래량이 발생이 되고 주가는 어떠한 상승 흐름을 보이다가 주가가 상단선에 지속적으로 부딪힌 이후 하단선에 내려오는 이런 시점, 이런 시점, 그리고 다시 상단선을 위해 돌파가 어, 일어나는 이러한 시점들이 보이는데요. 이러한 시점들에서 어떠한 나의 아, 주식의 아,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신다면 어, 충분히 좀 가능성 있는 어, 높은 확률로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아, 가능성을 열어둘 수가 있는데요. 특히 이렇게 하단선을, 하단선을 지지가 안되고 밖으로 삐져나오는, 밖으로 어, 주가가 밖으로 주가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이런 구간들에서는 어, 여러분이 정말 유심히 지켜보신 이후에 이, 이런 구간에서 어, 소액으로 어, 매수를 어, 진행을 하신다면 이렇게 이 정도의 상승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 시장이 너무도 어, 급격하게 하락하는, 어, 하락하는 이런 경우에 발생이 되는데요. 이런 구간에서는 어, 어떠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특히 이런 구간을 돌파하고 다시 하단선을 돌파하고 어, 이 볼린져밴드 어, 속으로 다시 들어갈 경우에는 이런 중심선에서 또한 저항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일 차 아, 다시 이제 매도가 진행이 되고, 만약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상단선에서 다시 또, 어, 매도를 어, 진행을 하신다면 어, 충분히 어, 여러분들께서 어, 좀 쉽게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어, 그런 구간이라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평선들과 볼린져밴드의 어떠한 어, 연관성을 통해 가지고 어, 이평선도 지지가 되면서 어, 그리고 이러한 볼린져밴드 어, 하단선까지 지지가 된다라면 어, 복수, 복수 어떠한 지표의 복수 지지를 통해서 좀 더 더 확률이 높은, 어, 확률이 높은 그런, 어, 확률이 높게 하셔가지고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떠한 대량 거래가 나타난 이후 상승을 하고 어느 시점에 저점이 형성이 되고 저점이 형성이 되고 빌, 볼린져밴드의 하단선을 또 이렇게 어, 지지가 되는 모습들을 보인 이후에 상단, 하단, 상단 이렇게 어떠한 음, 상단선과 하단선을 오고 가면서 어, 수익을 발생하는 구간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볼린져밴드는 그렇게 어렵게 어, 이해하실 필요는 없고요. 상단선과 하단선의 지지와 그리고 어, 저항에 어떠한 힘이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는 하단선을 어, 지지가 될 때 어, 매매를 하신다면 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아, 볼린져밴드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궁금증 게시판, 경자만카 궁금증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아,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선을 어, 이런 지표를 어, 설정을 하셔가지고 어, 주식을 하시는데, 매매를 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볼린져밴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수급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